자, 인사드릴 거야. 하나, 둘, 셋. 아리조엘.
아니지 왜?
안녕하세요. 두월관입니다.
두월간입니다.
자, 오늘은 저희가 또 뭘 하러 왔느냐? 모르네, 아직. 내가 이걸 하면 재현이가 옆에서 설명을 해준다고. 방금 제비가 날아갔어요.
뒤에 뭔가 계속 있는 것 같아. 뭐 하고 계세요? 뭐 했어요?
Don't be. <laughs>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. 저희 밥 먹었어요. Happy, happy family.
오늘 스케줄 끝나고 밥 먹고 왔습니다.
와, 우리 여기 인천 행사 왔는데 여기 뭐야? 페스티벌, 뭐 인천
인천 페스타.
인천 페스타.
페스타 왔는데 진짜 완전 와, 응원 소리 엄청 커가지고 진짜
그니까.
그니까요.
아, 옥탑방 딱 들어가는데, 너는, 나는, 이러면서.
떼창도 해주시고 엄청 즐거웠어요, 진짜.
맞아.
재밌었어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
각이 중요해요. 하고, 옆으로 갔다가, 여기서 손목만 써야 돼, 손목만.
아니지 왜?
그렇지.
짱짱 오늘 최고였어요. 고맙습니다. 이거를 다 안 보이네.
재현이 형 들어왔다.
재현이 들어왔어? 잠깐만. 재현아! 어디서 볼 수 있지? 여기 있다.
승엽이 형, 형 목소리 안 들려.
됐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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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, 형?
맛있어?
또 이상한 거 하려고 또.
오케이.
<laughs> 이거. 가까이서 해봐.
안 되는데?
<laughs>
어? 아, 이 안에 딴 건 없나?
신기하다, 이거. 나 처음 알았어.
어, 뭐야?
우와! 이런 게 있어.
<laughs>
나 저거 너무 하고 싶어.
뒤에 있어요.
이건가? 아, 이거 아닌데?
아, 어지러워.
어딨어?
어지러, 어지러, 어지러.
이거에서 들어가는 건가?
됐다, 안 해. 야, 재현아.
어?
재현아!
어?
<laughs>
재현아!
아, 형 그거 한번 보여주면 안 돼?
뭐?
재현아?
재현아!
나도. 야, 재현아.
안
안 돼!
어, 형.
샤방샤방한 거 있었어. 내일 뭐해?
왜? 내일?
어.
나 내일 거기 가.
어디?
서울숲.
오.
오호.
왜?
누구랑?
어?
누구랑? 내일 서울숲 간다고?
음.
뭐 하러 가는데요?
<laughs> 나는, <laughs> 나는, 어, 있어. 그, 친구 3명.
친구 3명?
어.
왜 가?
응?
왜 가?
어, 내일 뭐 딱히 뭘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.
나도 가야겠다.
음. 그래가지고.
그래?
음.
재현아!
어.
와, 메아리 봐.
내일 서울숲 간다고! 와, 이게 진짜 먹방이지.
내일 서울숲 가.
그래.
같이 갈 사람!
나
나.
그래!
그래.
다 같이 입 한번 크게 벌려볼까? 하나, 둘, 셋 하면은?
어차피 다 같이 안 돼.
이거 한 명만 되는 것 같은데.
하면만 돼. 당첨.
선택받았다.
선택받은 자.
와?
어허! 어허!
안 됐어.
그거 안 되면 민망하잖아요.
어허!
<laughs> 안 되면 민망해.
어허! 어허!
알겠어.
어허!
재현아, 잘 가.
어허!
안녕. 강태. 시끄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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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.
어우, 영상인데 시끄러.
그러니까. 내일 서울숲 간대.
같이 가자.
힘들어, 힘들어.
너 내일 서울숲 가?
아, 스케줄 있긴 한데, 비워보지 뭐. 밖으로, 밖으로, 밖으로.
네, 여러분, 저희 밥 먹었어요. 도와주세요. 너희들은 또 얼굴을 마구 쓰고 있구나.
<laughs> 마구 쓰고 있구나.
<laughs> 약간 매차쿠차 같은 느낌 아니야?
네.
저희 여기 인천 페스타에서 이제 끝나고 바로 앞에 있는 백숙집에서 백숙을 먹었습니다. 백숙 먹었어요. 오리랑 닭이요.
승엽 오빠 염색한 거 너무 잘생겼어요. 저 이거 빠진 건데요, 다?
원래 회색이었잖아요.
약간 애쉬.
저 이런 필터가 있는지 몰랐어요, 인스타라이브에서.
아직이네요.
그러면 우린 내일 서울숲 가는 거야?
그래요.
소울숲?
서울숲.
소스.
Soul Forest.
서울 포레스트. 그래.
가야겠네, 가야겠네.
그래.
그래. 여러분들 안녕.